오이씨. 야, 좋다. 비 오는 날 아주 운치 있구만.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하나?
안정해 왔어. 굉장히 게을러졌네요. 여자들은 카페 와가 뭔 얘기하나? 남자 얘기하나?
다 보면 뭐 다 이성 얘기겠지.
연예인들 얘기는 티비를 안 봐가 할 수가 없고, 경제활동 얘기는 뭐 부에만 나가이고 할 게 없고, 남자 얘기는 남자가 없어서 할 게 없고, 에스엔에스는 안 한 게 할 게 없고.
에스엔에스 할 게 없고, 에스엔에스는 안 해서 할 게 없고.
<laughs>
무슨 재미로 사냐?
나 되게 즐거워. 나 아이씨. 아, 뭐가 디카페인이라 했는데. 맞아, 아니야.
먹어보면 알지.
강아지 강아지 친구 간식.
아, 이 새끼가 니 꺼주러 왔잖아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혹시 이거 유튜브?
아, 네네.
아, 그래요? 혹시 채널명 알려주셔도 아, 그래요?
아니요. <laughs>
아, 네, 알겠습니다.
맞아?
남들은, 남들은 더 구독하게 만들려고 하는데 우리는 안 알려주려고.
아니요. <laughs> 됐어.
그래도 정 깨끗해 보이진 않는다. <laughs> 다 뚝뚝 흘리고 있다.
이것도 남자랑은 못 먹겠다.
잘 봐. 보고 배우라고. 내가 만약에 남자랑 왔어. 일단 야무지게 다 올려요. 왜냐? 또 요즘은 또 깨작깨작하는 스타일은 또 안 좋아하거든. 근데 또 와구와구 먹을 수는 없잖니? 보셔요. 얼마나 깔끔합니까? 그리고 너라면 이걸 한 입에 다 넣었겠지만 <laughs>
한입감이지.
베어 무는 거예요.
이빨이 시원찮아가 안 배죠. 그리고 배 먹다가 이래 나오면.
음, 이렇게 먹는 거야.
자, 이래가지고
잘 말아봐, 예쁘게. 너 교육을 이제 받아야겠어요. 여성성을 올리기 위한 교육.
말아.
<laughs> 쌈밥처럼 먹지 말라고. 크리스마스에 애인이랑 보낸 기억이
난 없어.
응? 한 번 있나?
나도 한 번 있었던 것 같아, 한 번.
나는 친구들하고 보통 보내지.
거의 일했다, 나는.
나는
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남자친구가 있어도 크리스마스 이브나 이런데 만약에 스케줄이 들어왔어. 근데 내가 그걸 가고 싶어. 그럼 나는 그거를 가고 그걸 이해해 줄 수 있는 남자를 만나고 싶어, 이런 거야.
아니 그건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일이 들어왔는데?
아니, 근데 우리 일은 깔 수 있는 일이잖아. 선택을 할 수 있잖아.
아니 우리 일이 특성상 그래 일용직 노동이랑 다를 게 없지. 특색은 있어. 그 특색을 되게 당연시 여기는 사람들이 싫은 거야. 난 만약에 회사 다니는 남자친구를 만났으면 좋겠다. 어쨌든 그 남자를 이 남자애가 그런 특별한 날을 되게 챙기려고 하는 성향의 아이야. 그러면 나도 최대한 이해는 해줄 수가 있는데 우리가 막 이분 날 일이 미안하지만 난 돈을 벌어야겠다 라고 했는데 그걸 이해 못 해주면 얘를 까야지.
갑자기 일이 생겼어.
미리 얘기는 하겠지. 미안하다고. 서운할 수는 있어. 그것까진 내가 어떻게 빌든 뭘 해줄 수 있지만 되게 그게 당연하다는 듯이 넌 네 일을 그렇게 쉽게 깔 수 있는데 왜 안 까고 잡았냐라고 하- 말이 나오는 순간 걔는 넥 슬라이스.
아니지, 그걸 당연시하는 게 아니고 일, 나보다 일이야?
그게 당연시하는 거야.
이러지.
왜 내 일은 그때 맘대로 깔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. 어디 감히 남의 일을 하라 마라. 힘들지, 몸 쓰는 일이니까. 그러니까 다들 짠하고 안 돼 보이고 얼마 되지도 않으니까 하지 마. 남의 신성한 일을 그렇게 등한시하는 마인드가 난 너무 별로야. 그럼 내가 나 입장에선 똑같은 거야. 너도 회사 다니지 마. 네가 뭐 에스기업을 다니고 뭘 하건 지들은 다니면서 그 사람이 살아온 인생을 그렇게 막 함부로 재단을 하고 어? 그래 막 그래 무시하면 안 되지. 막말로 내 남자친구가 아 있었으면 좋겠네. 남자친구가 <laughs> 남자친구가 맨날 벽돌, 벽돌을 날라. 얼마나 고되고 힘들 거야. 그렇다고 내가 걔한테 어, 왜 대기업 안 들어가고 벽돌 날라라고 할 수는 없는 거야. 그 아이가 나는 그런 거 가지고는 서로 터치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.
근데 보통 연애가 다 큰 성인인데도 우쭈쭈하고 <laughs> 애기처럼 대해주는 거를 서로가 좋아하니까 연애를 하는 거지.
아,
우리가 이상한 걸 거야, 아마.
어, 아니야, 야.
밥을 먹는 건 당연하지. 삼시세끼 챙겨 먹는 건 당연하지만 먹었냐고 물어봐주고 안 먹었으면 먹으라고 걱정해주고 그것이 바로 연애라는 것이지.
서로 기대고 의지하려고 만나는 건 있지. 나도 그건 오케이야. 근데 우쭈쭈는 나 지인이 하는 연애 듣고 싶어. <laughs>
아니, 난 네가 하는 연애 좀 듣고 싶다.
나도 궁금은 해, 내 연애. <laughs> 맞아.
이러고 이러고 있는 것도 예뻐해주는 사람을 너는 만나고 싶은 거잖아.
맞아. <laughs> 당연한 거 아니야? 내가 욕심이야?
아니, 나도 그래.
이게 난데?
그러니까 그, 그래도 잘 보이려고 하지.
이렇게 난 앉아 있게.
앉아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 이런 나라도 예뻐해주는 사람을 만나는 거는 당연히 기본 베이스지만 그렇다고 해서 늘 이런 나로 있는 거는 아니야.
아니, 늘은 아니겠지. 나도 가끔은 원피스 입고 치마 입고 막 살랑살랑 하겠지.
예, 우리는 이제 연애 시장에서 도태된 사람들이야. 도태된 사람들은 무단히 더 노력을 해야 돼. <laughs> 뭐 외적으로든 내적으로든. 뭐 도태된, 도태까지 됐는데도 노력도 안 하면은 절대 만날 수 없지.
어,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? <laughs>
나는 진, 웬만해서는 시간을 되돌리고 싶다는 생각을 잘 안 하는데 지금이 좋은데 연애에 있어서는 이 마인드 그대로 시간을 되돌리고 싶어.
어른들 말 무시해.
이, 이런 생각을 하는 데까지 난 너무 오래 걸렸어.
나는 똥을 칠했었어도 나는 그때 그 모습이 최선이라고 봐. 내 인생에 후회는 없어. 내 인생에 후회는 살밖에 없어 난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너 집 아니다.
아, 아하.
뭐 하시는 거예요?
아니요, 그냥 심심풀이로.
아, 유튜브 하는 거예요?
네.
아, 아, 아유, 독- 독지 아주 그냥 재밌게 노세요.
아하.
아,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질리도록.
헛헛하다. 연애를 뭐해가 이래 배가 고픈가.
인생이 이렇게 맨날 놀러만 댕기고 하면 얼마나 좋겠노.
좋잖아 그래서.
우리 맨날 놀러 다니는 건 놀러 다니는 줄만 알겠지. 이렇게 맨날 놀고 있기는 한데.
그래서 나는 남들 한 개도 안 부러워. <laughs> 나는 연애하고 막 썸 타는 그런 거 봐도 안 부러워. 구독자는 어떻게 늘립니까? 어, 형제 자매님들은
<laughs> 갑자기 거기다 질문을 왜?
어떻게 해야지 이걸 볼 거예요? 아니, 우리끼리.
어, 나 이거 좋아해. 여기! 푸시유!
아, 너 진짜.
내 손에 당귀 냄새.
너 지금 되게 방귀 같아요, 이상적으로.
오빠, 저 당귀 향수 뿌렸어요.
너 정말 씁쓸한 여자야. 아이, 써. 영상 찍는다 내 몸이 이래 기울어져 있는데 너무 써. 넌 쓰다.